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사 지난 고난주간과 부활절 감사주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참 컸던 것 같아요. 다시 우리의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한 주간의 일상을 시작하는 사월 십팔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다시 잠언 말씀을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우리가 잠언 십일 장 말씀이죠. 오늘 이 십일 장 본문 말씀을 가지고 정직함과 겸손함 그리고 청지기의 삶이 복된 길이다. 정직함과 겸손함 그리고 청지기의 삶이 복된 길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잠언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지혜와 음녀가 길거리에서 소리쳐 부르는데 이 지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오직 이 예수 그리스도 지혜의 길을 걸을 때에 비로소 생명 얻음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어지는 잠언 십 장부터 후에 이십이 장 십육 절까지는 두 번째 잠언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내용인데요. 십 장에서는 의인과 악인을 대조시키고요. 대부분의 구절은 의인과 악인에 대해 그들이 서로 어떻게 다른 길을 걷게 될 것인가, 또한 그들의 마지막 결과가 어떠한가에 대해서 마치 대꾸법의 형식으로 그렇게 대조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일 장에서는 일상생활 가운데 지혜가 어떻게 배어나오는지, 또한 지혜가 가져오는 삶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상고하게 될 잠언 십일 장은 크게 세 가지 주제로 나누어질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 절, 삼 절, 육 절인데요. 여기에서는 정직한 자와 속이는 자, 그리고 사특한 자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 주제 이 절에서는 교만과 겸손함에 대하여, 마지막 세 번째로는 사 절과 종반부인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재물, 돈에 관한 문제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다루는 세 가지 주제들은 단순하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정직과 지혜, 그리고 거짓말하는 것, 속이는 것, 사특함, 또한 겸손과 교만, 그리고 재물, 그러니까 돈의 문제죠. 세상적 가치에서 이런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더 깊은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사실 세상적인 문제들만 기록하려 했다면 구태여 하나님께서 잠언을 왜 기록하셨을까요? 세상적인 그 어떠함을 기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잠언을 통해서 영적인 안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또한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주제인 정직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품이에요. 그리고 이 정직함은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고 간다. 이렇게 일 절에 잠언 기자는 고백하고 있죠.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지만 사특한 자, 속이는 자는 패역을 행하는 것이고 결국에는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이 좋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물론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겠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정직한 고백이 바탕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을 완전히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것은 숨겨질 것도 아니고 오히려 마지막 날에 부끄러움을 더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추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되지 못했으면서도 잘난 척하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정직한 자가 성실하게 살아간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에 비추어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고요. 이것이 자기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가는 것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 삼 절 육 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잠언 기자는 이어서 두 번째 주제죠. 교만과 겸손을 대조적으로 비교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만을 설명하면 겸손을 설명할 수 있어요. 교만과 겸손, 이것은 어떻게 보면 동전의 양면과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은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고 멀어지는 모든 행위와 태도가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은 뭐라고요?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고 멀어지는 행위와 모든 태도들. 하나님에 대한 만족에서 자기 자신에 대한 만족으로 돌아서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그래서 존 파이퍼는 장래의 은혜라는 자신의 책에서 스테판 차녹의 글을 인용했는데요. 스테판 차녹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교만한 믿음이란 말은 겸손한 사탄이란 표현 못지않게 모순된 것이다. 여러분, 사탄이 교만한 자잖아요. 교만한 존재잖아요. 교만한 영이잖아요. 어떻게 겸손한 사탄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것처럼 교만한 믿음이라는 것도 불가능한 것이다. 이것은 스테판 차녹의 말인데요. 존 파이퍼가 그의 책 장래의 은혜에서 인용했죠. 성경은요, 믿음과 교만은 결코 같은 길을 갈 수 없다, 이렇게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만을 겉으로 보이는 태도로만 말하기 굉장히 쉬워요. 너 참 교만해 라고 이야기할 때 겉으로 보이는 태도만을 지적하기가 쉬운데요. 교만이나 겸손은 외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그 근본이 믿음과 관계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고서는 참된 겸손이라는 것이 나올 수 없어요. 하나님과 연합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에 부복하지 않는 한 모든 것이 교만한 것이고 겸손과는 거리가 먼 것이죠. 성경은 교만하면 반드시 치욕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어요. 다니엘서 사 장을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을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 아니냐. 참 교만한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보면 그래 하고 박수 쳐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시각으로, 신앙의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이것만큼 교만한 말이 없어요. 내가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모든 것을 세우고 여기까지 왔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믿는 것이죠. 스스로를 믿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느부갓네살을 비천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소처럼 풀을 뜯게 하셨죠. 하나님께서는요, 교만을 가장 미워하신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이 잘되게 해주셨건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건만 그 영광을 자기 자신이 취하고 우리 삶에서 서운한 것은 오직 하나님께 쏟아놓으려고 하는, 쏟아부으려고 하는 그런 나쁜 성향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또한 죽어야 하는, 십자가에서 죽어야 하는 우리 인간의 죄성이요 쓴뿌리인 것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제는요, 재물, 특별히 돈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죠. 돈이 악합니까? 여러분, 결코 악하지 않아요. 돈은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날에 그 진노를 막아주지 못합니다. 돈은 그 어떠한 역할도 하지 못해요. 돈은 세상에 썩어질 어떠함에 불과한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구원을 얻지만 재물, 세상의 가치를 섬기는 이 모든 것, 즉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은 비참한 죽음을 면할 수가 없어요. 돈이 악한 것은 아니지만 그 돈으로 하나님을 대체하고 그 돈으로 경건을 대체하고 그 돈으로 그 돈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그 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원하는 그 일들보다는 자기 자신의 어떠함을 추구하려고 하는 그것 자체가 교만함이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행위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자신의 욕망을 위해 부자가 되려고 하지도 말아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에서는 재물을 사랑하고 따라가다가는 믿음도 잃어버리게 되고 죽음의 자리로 내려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다는 사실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형편에서든 하나님을 신뢰하고요. 또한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신뢰함으로 자족하기를, 때론 부할 때도 자족하며 흘려보내고 때론 조금 부족할 때도 어려울 때도 그 안에서 주신 은혜 안에 우리가 자족하기를 배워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잠언 말씀 본문의 마지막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구제하며 살아가는 사람과 자기가 번 모든 것을 자기를 위해 사용하는, 재물을 자기의 만족으로 그렇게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을 대조하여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을 주신 것은요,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 때문이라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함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먹을 것, 입을 것 다 허락해 주셨습니다. 내가 다 줄 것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성경은 누누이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러기에 우리에게 재물을 더해 주시는 이유는 뭘까요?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내가 다 채워주실 것이라 하였는데, 겸하여 적당한 재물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유는 구제하고 가난한 이웃들을 위함입니다. 구제하고 나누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하여 그것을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고 헌상하고 청지기로서 살아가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화평하고 교회가 번성하기 위해서는 바로 그 자리에서 의로움을 추구하는, 우리가 살펴본 이렇게 경건한 삶을 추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아져야만 합니다. 한 공동체가 누리는 복은 사실 그곳에 있는 의인에 비례한다. 구 절부터 십일 절에서 오늘 본문 그 내용을 증거하고 있잖아요. 의인의 간구는 어떻다고요? 역사하는 힘이 많다라고 성경이 말씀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정직한 자의 기도를 통해 공동체가 회복되어질 거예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직하게 마음을 고백하려는 것이 꺼려지지 않고 그냥 말할 수 있고 당신의 책망도 달게 받을 수 있을 만큼의 믿음, 하나님, 그런 하나님과의 친밀함, 하나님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감정을 정직하게 말하는 훈련을 하게 하시고 은밀한 내 자랑의 유혹을 늘 아버지의 공으로 돌리게 하시며 나의 자랑은 없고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드러나는 삶, 모든 것을 주셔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먹이심을, 내 마음 깊이 만져주심을 더욱 믿고 내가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을 내려놓으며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정직함과 겸손함, 그리고 청지기의 삶이 정말 복된 삶임을 믿습니다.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기쁨과 즐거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안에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직합시다. 겸손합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모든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청지기로서 감사하며 나누어주는 삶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다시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우리 함께 승리합시다.